안녕하세요. 저번에 올렸던 피부관리샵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서 또 올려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이름을 말해주세요. 네, 양, 아린. 됐습니다. 여기 손관리샵인데요. 여기 손관리랑 꾸미기 있습니다. 둘 다 하신다고요? 네. 됐습니다. 그러면 손을 보여주세요. 호잇. 손이 많이 더러우시네요. 이걸로 치워드릴게요. 호잇, 호잇, 호잇. 갈색 찌꺼기들을 없앴습니다. 그러면은 긴 손톱들은 다 깎아줄게요. 오! 됐다. 손톱이 이렇게 둥그러졌어요. 그러면 이제 손을 뒤로 돌려보세요. 찍. 됐다. 그러면은 여기 물로 씻어줄게요. 이렇게 넣고 됐다. 그리고 샴푸로 하고 다시 씻어줄게요. 넣고 됐습니다. 이제 수건으로 닦아줄게요. 됐다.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돌려보세요. 이쪽에 이거는 제 친구 마녀가 만들어준 오일입니다. 짜잔. 발라주고 그 다음에는 손을 예쁘게 해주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발라줄게요. 꺼내서 됐다. 그러면은 이제 꾸미기 들어갈게요. 슉. 그러면은 먼저 매니큐어를 발라드릴게요. 한번 발라볼까요? 야, 됐고 여기도 바를게요. 바르고 여기도 슉. 그 다음 여기도 발라줄게요. 으쌰, 됐다. 닦고 보석을 박을 건데 어떤 색깔 보석을 원해요? 연핑크요? 핑크랑 섞여 있는 거 알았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따고 붙여드릴게요. 됐습니다. 이거는 뚜껑을 다시 닫아드릴게요. 됐다. 예쁘죠? 여기 이렇게 보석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향수를 뿌려줄게요. 앞에도 됐습니다. 고양이님. 손님, 그러면은 이번에 우리가 이벤트를 하는 중인데 여기 우리 샵에 오면은 짜잔, 이 귀여운 병아리 인형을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를 해요. 여기 있습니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